가만히 보면 어느 시점에서는 전혀 그 이름과 어울리지 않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예루살렘입니다. 히브리어로 이르샬라임 하는 건데 이르는 성이고 샬라임은 샬롬, 살렘, 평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성이라는 의미인데 전혀 평화롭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그곳에는 갈등과 분쟁이 있습니다. 아랍인 거주지가 있고 유대인 거주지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살던 당시에도 평화와는 거리가 먼 상황이었습니다. 본문 기록을 보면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가난과 고통과 결핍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전에는 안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많고 노랫소리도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때는 주변국을 다스리며 조공을 받는 큰 군왕이 있었다고 대적들도 인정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거듭되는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반역의 길을 걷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성이 무너졌습니다. 성문들은 불탔습니다. 유명했던 도시가 이제는 제국의 변방의 황폐한 도시로 전락했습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소망도 없이 체념과 절망 가운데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당시 세계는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성경에 나오는 바사가 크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예루살렘의 미래는 암울했습니다. 한 줄기 빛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기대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보아도 적대적인 세력들밖에 없었고 예루살렘 내부를 보아도 슬픔과 절망이 가득한 사람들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백성들은 체념하고 절망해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쌓으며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더 이상 멸망하지 않도록 그들을 위하여 탄원하고 중보하며 그들을 회복시킬 사람을 찾고 또 찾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찾으신 바 된 사람이 있으니 그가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그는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궁에 살고 있었으며 왕의 술관원으로서 사회적 지위가 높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통하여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난과 고통 가운데 침체되어 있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바람이나 기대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패전한 식민지 백성들에게는 오직 적들의 위협과 굶주림과 고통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놀라운 방법으로 그 일을 추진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을 때 자신이 보는 상황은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그 바깥에서 혹은 그 위에서 역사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나님께 찾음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고 여러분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예루살렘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가졌습니다. 느헤미야는 타국에 있었지만 마음에는 늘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오매 불망 꿈에도 잊지 못하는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형제 하나니가 유다에서 그에게로 왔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형제를 보자 맨 먼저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었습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최우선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자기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에 관해서도 그의 외모나 지위에 관심이 많습니다. 무슨 차를 타고 다니느냐, 새 차는 뭘로 뽑았느냐, 아파트는 어떻게 구했느냐, 그 지역이 재개발에 들어가느냐, 남편은 회사에서 승진했느냐 등에 지대한 관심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요즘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그 교회는 평안하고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예배 출석 안 하고 예수를 안 믿어도 사는 데는 별 문제 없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시편 122편 6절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예루살렘은 단순한 지리적 도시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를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공동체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졌을 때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이런 어려운 때를 잘 살아나갈 수 있을까를 생각합니다. 자기 살 궁리를 하죠. 그 생각 자체를 나쁘다 할 수는 없습니다. 느헤미야도 사람인데 그런 생각이 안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너희들은 고생하고 능욕받고 있지만 나는 이 제국의 수도에서 고위관직자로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 나 몰라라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픔을 자기의 아픔으로 생각하고 슬퍼했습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셋째, 안락한 삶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고난의 삶을 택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입술의 기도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저 누구 다른 어떤 사람을 보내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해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그곳에 갔습니다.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탄 곳입니다. 하도 황폐해서 어떤 곳에는 짐승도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다는 표현도 나올 정도입니다. 물리적이고 환경적인 어려움보다 더 큰 것은 대적들의 방해와 공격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마치 워싱턴 DC를 떠나서 아프리카 오지의 선교사로 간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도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외지에서 출퇴근하면서 그 지역의 공무원으로 일하는 사람보다 그 지역에 살면서 일하는 사람이 더 존경스럽죠. 공무원이 아니라면은 출퇴근이 아니라 외지에서 후원만 해도 감사한 일이죠. 한 번만 도와줘도 큰 힘이 되는데 그 마을에 직접 와서 그들과 함께 산다는 것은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 내려놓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일신의 안락한 삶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회와 함께, 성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넷째로 솔선수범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공무원으로 볼 수 있는데 그는 공직에 있을 때 총독의 녹을 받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의 고단한 삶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히려 자기의 것으로 백성들을 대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보면 그 일하는 사람들과 족장들 이런 사람을 불러서 짐승을 잡아서 잔치를 했지만은 그러나 총독의 녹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다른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고된 일을 하는 백성들을 섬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에게 베풀고 몸으로 헌신하고 그랬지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많이 받고 사람에게는 많이 주는, 이것이 참 귀하지 않습니까? 느헤미야서의 마지막은 13장 31절인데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그럽니다. 좀 전에 부른 찬송가 483장 가사가 생각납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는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느헤미야는 아무 맡은 일도 없고 희생도 없이 그저 입으로만 립 서비스한 사람이 아닙니다. 현역으로 공직에 실제로 몸을 담고 있으면서 그것도 일선에서 온몸으로 수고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였으니 그 신앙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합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솔선수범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자기 백성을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자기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세상을 치유하며 주님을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가 황폐하고 거기에 있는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또 이루셨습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고 또 무너진 영적 질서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저희도 느헤미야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형제들을 살리고 세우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 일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더욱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소명을 잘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